톡 쏘는 알싸함으로 나른해진 봄을 깨우는 맛이 있습니다.
겨울에도 땀을 뻘뻘 흘리고 먹잖아.
싹 쏘더니 마지막에는 열이 쫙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해가 뜨기 전 이른 새벽부터 어선들의 질주가 시작되는데요.
나갈 때 전쟁입니다, 전쟁.
봄 기운이 시작된 육지와 달리 매서운 바람과 파도 속에서 이루어지는 가자미 잡이.
고기 일일이 한 마리 한 마리 뺏기는 게 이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이것도.
인천 대청도 앞바다에서도 조업이 한창입니다. 바로 홍어를 잡기 위해서인데요.
아, 김현장이었습니다.
서해 바다에서 낚아올린 홍어는 약 40일간의 숙성을 거칩니다. 하루 손질하는 양만 200마리에 달한다는데요.
몸살 나죠. 이게 하나 10kg씩인데 한두 마리 아니고 계속 합이 나니까.
오로지 수작업으로만 이루어지는 과정. 가자미 식혜 역시 만만치 않은 공정이 필요합니다.
힘들어요. 아침에 고기 먹고 나와요.
정성과 고된 과정 끝에 탄생하는 알싸한 맛, 홍어와 가자미 작업 현장을 만나봅니다. 가자미를 맛있게 즐기는 또 다른 방법. 오래 보관하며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만든다는데요.
뭐 가져오신 거예요?
물가자미 가자미 식혜 할 거예요.
가자미 식혜는 함경도에서 먹던 일종의 젓갈인데요. 실향민들이 내려와 만들어 먹기 시작하면서 강원도 지역 별미가 됐습니다.
옛날에 먹을 거 없을 때는 가재미를 센 거를 냉장고가 없으니까 저장이 안 되니까 절여서 먹는 식으로 김치식으로 먹는 식으로 만든 게 가재미 식혜예요.
살과 뼈가 부드러워서 뼈째 먹을 수 있는 기름 가자미는 가자미 식혜의 주재료이기도 한데요. 비늘과 내장을 제거한 뒤 잘라 사용합니다.
기름만 깨끗하게 긁어내고 안에 내장만 핏물만 빼면은 냄새 안 나고 좋아요. 여기 이렇게 있으면 이 안에 피가 있거든요. 이거를 긁어내줘야 돼요.
실향민들의 아픔을 달래주던 음식에서 강원도 대표 향토 음식으로 자리 잡은 가자미 식해. 만드는 공정은 모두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는데요. 비늘과 내장을 제거하고 자르는 과정이 끊임없이 반복됩니다.
하루에 얼마나 작업하시는 거예요?
하루 200kg에서 300kg요. 힘들면 20마리니까 거의 2,000마리, 3,000마리 되죠?
손질이 끝난 가자미는 소금을 뿌려 염장을 해주는데요. 수분을 제거해 육질을 단단하게 해주고 불순물 제거를 위해서입니다.
15시간 동안 재워놓으면은 이 고기가 꼬들꼬들해져요. 꼬들꼬들해지면은 이게 단단하고 맛있어요.
육질이 단단하게 변했네요. 소금을 뿌려 절인 후 문질러 표면에 남아있는 불순물을 제거해 주는데요.
이거 비듬요. 그리고 가재미 이 날개에서 나오는 까만 물요. 이 물을 다 빼줘야 돼. 이거 이렇게 하면 까만 거 나오죠?
기름 가자미는 물 밖으로 올라오면 본능적으로 끈적한 진액을 토해내 몸을 보호하는데요. 소금을 넣고 문질러 그 진액을 제거해 주는 겁니다. 여러 번 반복해야 하는 작업이라 힘이 많이 들어간답니다.
힘들어요. 아침에 고기 먹고 나와요. 아프죠? <laughs> 그래, 아파도 근데 재밌게 일을 하니까 괜찮아요.
소금으로 씻고 물로 헹궈내길 여러 차례. 그렇게 세척 과정을 반복하고 나면 뽀얀 빛깔의 가자미가 되는데요.
조금 하얘졌죠?
남아있던 진액이 다 지워졌네요. 세척이 끝난 가자미는 반나절 정도 물에 담궈 놓습니다.
이 상태로 그냥 하면은 고기가 짜요. 핏물도 빠지고 비듬도 나가면서 짠맛도 좀 빼주면서요.
깨끗하게 세척한 가자미는 물기를 제거한 후 무, 다진 마늘, 고춧가루 등 양념에 버무려 주는데요.
아유, 안 해도 돼. 1년을 할 거를 겨울에 다 서너 달 동안 저장을 해놔야 돼요. 여름에는 고기가 뜨거워서 익어요. 겨울에는 그냥 자체에서 괜찮은데 추워서 여름에는 고기가 익어서 이게 분리가 돼요. 뼈하고 고기하고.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한 가지.
좁쌀로 고슬고슬하게 지은 조밥을 넣고 섞어주는데요.
그리고 좁쌀은 옛날에 하얀 밥 대신 좁쌀이 질금 역할을 해가지고 좁쌀이 들어가요. 밥은 해놓으면은 익어서 안 보이는데 좁쌀은 항상 요대로 있어요. 익어도.
양념까지 다 버무린 후 이제 맛있게 익힐 차례.
실내에서 보름 동안 있으면 맛있는 가자미 식혜가 되는 겁니다.
양념과 함께 가자미를 뼈째 삭히고 보름간의 숙성을 거치면 새콤 매콤하면서 쫀득쫀득 씹히는 맛이 일품인 가자미 식혜가 완성됩니다. 바다에서 낚아올린 싱싱한 물고기를 손질해 시간과 정성으로 숙성시켜 먹는 홍어와 가자미. 알싸하게 삭힌 맛으로 나른한 봄 입맛을 깨워보는 건 어떠신가요?